외교라는 것은 모든 부분을 또 포괄하는 의미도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설익은 걸 가지고 외부에 얘기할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일반적인 외교 정상회담에서 나오는 그런 모든 것을 다 일일이 밝힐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을 얘기하신 거 아닌가 싶고요. 그런 차원에서 이 위안부 문제와 이 독도 문제가 논의라고 말할 정도의 그런 거리가 아니었다는 거 박진 장관의 얘기입니다. 민주당이 일본의 일부 언론의 기사를 보고 이렇게 하지 않았냐 이렇게 얘기한다는 것은 정상적인 태도는 아니라고.
강제동원만이 문제입니까? 독도하고 다 연결되는 거고, 요 근래에 있었던 수출 규제 문제도 연결되는 거고, 위안부 합의에 대한 이행의 문제라든가 오염수 방류, 호객이 문제까지 다 연결되는데, 지금 그거에 대해서 일본은 문제 제기를 하고 있는데 한국의 입장이 없는 거예요, 지금 보면은. 그러면 일본 정부라든가 일본 언론에 대해서 논의 자체가 안 됐는데 왜 이런 얘기가 나오느냐 이렇게 얘기가 나와야 되는데 발빼기가 바쁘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국민들 입장에 봤을 때는 얘기가 있었는데 우리 정부가 감추고 있는 것이 아니냐 이렇게 보는 거예요.